네, 어벤저스전략회의 사월 구일 수요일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미국이 오늘부터 상호관세를 일괄적으로 발효를 했습니다. 아, 우리나라에 대해서는 이십오 퍼센트 어, 관세가 오늘부터 이제 부과가 되기 시작했습니다. 이 파고가 어디까지 갈지 정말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미국의 어, 증시들은 하루아침에 엄청난 폭락을 했고 또 우리 증시도 영향을 받고 있고요. 이제 이렇게 되면 뭐 우리나라에서 지금 미국으로 수출하는 차라든지 여러 가지 산업들이 아주 직격탄을 맞을 것 같습니다. 특히 하-, 한국 지엠 같은 경우는 지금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전부 다 미국에 수출하고 있는데요. 근데 그게 이십오 퍼센트 일괄 관세를 맞게 되면 과연 경쟁력이 있을지, 그렇게 되면 이제 연관 산업들이 다, 아, 상당히 어려워지고, 더군다나 오늘은 아, 중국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가 넘는 지금 관세를, 어, 부과를 했습니다. 중국이, 어, 이 보복 관세를 취하니까 바로 트럼프 전 대통령이, 아, 대통령이 이 부분에서 백사 퍼센트, 아, 이거는 뭐 거의 어마어마한, 어, 이, 어, 것인데요. 음, 부과를 했는데 지금 미국 내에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반발이 꽤 심각하게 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일론 머스크도 지금 거의 결별 수순에 들어갔고, 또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을 도왔던 인사들이 하나둘씩 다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. 특히 미국 내 물가가 꽤 상승하고 있으면서 특히 이 중국계에 대해서는, 음, 사실 중국 제품 없으면 미국에 이 살 수가 없어요. 좀 더 오는데 여기에 관세를 저렇게 부과해버리면 어마어마한 피해를 받게, 어, 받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이런 상황에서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와는 일체 접촉이 없었는데 어제 저녁에 한덕수 대행과 첫 통화를 가졌습니다. 이십팔 분 동안 통화를 가졌는데요. 참 특징적인 게 뭐냐면, 어, 일단 한덕수 통화, 어, 대행과 통화가 꽤 잘 된 것 같습니다. 원스톱 쇼핑이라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했는데, 그러니까 모든 사안들을 하나로 다 합쳐서 그렇게, 어, 협상을 하자라고 이제 지적을 했고, 어, 특히 이제 이 중국을 겨냥하기 위해서 한국과 일본 같은 동맹국에 대해서는 특별한 어떤 좀 조치를 취하겠다라는 입장들을 냈습니다. 어제 참 특징적인 게요.
네.
이 트럼프 대통령과 한덕수 대행은 영어로 통화를 했어요.
아, 영어로요.
이게 통역이 붙으면 이십팔 분 하면 몇 마디 못 하거든요.
네. 그렇죠.
근데 영어로 이십팔 분을 통화를 하면 꽤, 어, 많은 이야기를 했어요.
그럼요. 예.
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야, 다음 대통령은 정말 이렇게 직접 전화를 해서 영어로도 이 대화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있어야지만이 사실은 우리 국익을 지켜낼 수 있지 않을까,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.
음, 음. 네. 그 뭐 좀 그분이 좀 영어 좀 하나요?
제가 딱 누구라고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
예.
누구라고 <laughs> 말씀드리지 않겠는데 딱 그분이 영어를 참 잘하시는 분이어서.
욕은 잘하시는데, 욕은 잘하시는데, 글쎄 영어는 잘 모르겠네.
예. 아니 제가 영어 잘한다는 분은 딴 분이고 지금 지호님 이야기한 분은 딴 분 같아요.
어, 어, 예, 뭐 그냥 각자 생각하면 돼요.
예. <laughs>
예.
그럼 제가 그 씨엔엔 인터뷰 때 배석하지 않았습니까?
네. 네.
예, 정말 잘하십니다. 예, 정말 잘해가지고 그 씨엔엔 인터뷰 때 정말 근데 그것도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한국어로 대답을 하고 영어로 통역이 들어왔는데 영어 통역에 그거를 이렇게 고쳐주시는.
음. 아, 꼭 저 같네요.
아, 그, 예. <laughs> 아, 잘하십니까?
아, 됐습니다.
<laughs> 네, 네, 예.
더 이상 묻지 마세요.
아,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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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여튼 이게요, 국익을 지킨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어, 예전에 제가 이 취재할 때 보면, 음, 김대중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 영어를 할 때, 어, 좀 이게 굉장히 뭐라고 할까요? 이 교도소에서 배운 영어라서 이 발음이나 이게 좋진 않지만 굉장히 아주 정확한 영어를 사용을 해요. 어, 그리고 또 이렇게 단둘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. 정상 간에. 그럴 때 이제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.
음.
아주 대표적인 게 바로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이잖아요.
네, 그 뻘쭘했잖아요.
예, 입 딱 다물고 있잖아요.
꺼, 예, 꺼다는 보리자루.
예.
예.
근데 엠비 같은 경우는 뭐 옛날에 이제 워낙 그 해외에서 영어를 많이 해서 뭐 아주 대화를 잘 합니다.
네. 엠비 영어도 뭐 이렇게 들어보면 그냥 디, 그러니까 디제이는 디제이 나름의 그 뭐 저게 있고, 어 근데 뭐 격이 없이 그 참 그 소통하려고 하는 그게 있죠, 엠비는.
네. 음.
그 신지호 의원님이 말씀하신 그분은 중국어 잘하시더라고요.
음.
아, 저 셰셰를 잘하죠.
셰셰. 아, <laughs> 네.
어, 시진핑하고 만나면 뭐 꽤 소통이 잘 될 것 같은데 아마 트럼프 대통령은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이게 한 끗 차이인 것 같지만 국익을 지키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저는 어, 기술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떤 이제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리더 정도 되면 국제적으로 굉장히 아마 국제화가 돼야 되고 또 이런 국제적인 어떤 사교력이나 이런 것이 뛰어나야 됩니다. 어, 그러기 위해서는 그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리더가 돼야 된다는 거. 사실 일본의 그 총리들이 영어를 못해서 굉장히 아마 고생을 많이 하는데요. 음, 우리 같은 경우는 충분히 그런 면에 있어서 꼭 한 분 같은 경우는 아주 잘하시기 때문에 아주 그런 기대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쨌건 이제 우리도 한덕수 대행이 이제 직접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했는데 저희가 조금 이따 이야기를 하겠지만 진짜 한덕수 대행이 어제 이 통화로 인해서 사실 민주당이 한덕수 대행이 어제 뭘 했냐면 바로 헌법재판관 두 명을 지명했지 않습니까?
네.
그것 때문에 이걸 완전히 이제 한덕수 대행을 갖다가 압박하려고 그러는데 딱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하면서 아 우리 좀 잘해보자 라니까 이게 이제 손을 못 대요.
음.
아주 어제 제가 볼 땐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.
음.
이 통화 자체가.
그렇죠.
이 트럼프 대통령도 어 우리 있을 때까지 잘해보자 라고 했는데 만약 민주당이 탄핵을 한다? 그러면 다음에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대통령 되면 어 당신 그때 왜 그 사람 탄핵했지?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 아니겠습니까?
참 민주당이 지금 상당히 이것 때문에 뻘쭘해진 상황입니다. 그, 그 이야기는 자세하게 내일 좀, 어, 나중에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창원, 어, 지법이요. 명태균 씨와 그 다음에, 어, 누구죠? 김영선 의원, 어, 전 의원 구속돼 있는데 오늘 보석을, 어, 허가를 했습니다.
예.
결정을 했어요. 명태균, 김영선 전 의원을 보석 결정을 내렸는데, 어, 굉장히 아주 미묘한 시점에 보석이 나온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요. 이게 지금 조기 대선을 앞두고 있는 미묘한 시점인데 어제는 김만배 씨 무죄로 또 풀려나오지 않았습니까?
네.
오늘은 또 이제 명태균, 김영선 전 의원이 보석 결정, 여러 가지로 지금 좀, 음, 우리 대선 국면에서 이 스-, 이 스피커가 될 만한 사람들을 다 지금 풀어주는, 법원이 풀어주는 것 같아요, 다.
네.
예, 그래가지고 이분들의 입이 이제 굉장히, 이 조기 대선은 굉장히 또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이분들의 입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, 어, 출렁거릴 것 같다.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
네.
예.
이게 꽤 아마 좀 두려움에 떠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이제 명태균 씨 입이 자유로워졌잖아요.
어? 네, 그동안 변호인 통해서 했잖아요.
예, 변호인 통해서 하고 그런데 이제 뭐 그래서 박범계가 면회 가서 뭐 들은 얘기를 자기 버전으로 어, 재구성해 갖고 떠들고 막 이랬는데 이제는 뭐 직접 뭐 얘기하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저 정도 됐으니까 뭐 작심하고 여러 가지 발언들을 내놓을 것 같아요.
음.
예.
네. 참 앞으로, 어, 주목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명태균의 입이 얼마나 대선 과정에서 영향력을 미칠지, 어, 꽤 아마, 어, 이 부분에 주목하고 계시는 분이, 어, 두 분이 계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내일, 어, 잇따라서 이제 지금 출마 선언 러쉬가, 아, 벌어지고 있습니다. 오늘 김문수, 그다음에 이제 이철우, 유정복, 어, 이런 분들이 이제 출마 선언을 했고, 내일은 오후 두 시에 국회 본관 앞 계단에, 어, 분수대에 있는 데서, 어, 한동훈 전 대표가 출마 선언을 하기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. 아마 오늘 이재명이 이제 당대표직을 사퇴하고 내일쯤 아마 출마 선언을 할 것 같은데, 아주 비슷한 날에 아마 같은 날에 출마 선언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
음, 네.
어, 어쨌건 참 이제 본격적인, 어, 스타트가 들어갔고, 국민의힘 경선은 오월 삼일 날, 아, 최종 경선 발표는 오월 삼일 날 후보 선정을 하는 것으로 오늘 날짜가 잡혔습니다. 아, 요 이야기도 좀 저희가 나중에 토론 때 구체적으로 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, 저희는 오늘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들어 부쩍 한덕수 대행을 이렇게 대선 후보로 띄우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, 특히 이제 이 친윤에 계신, 어, 분들, 윤상현 의원이나 그다음에 박수영 의원 뭐 등등이, 어, 띄우고 있는데, 정작 원래 이분들은, 어, 지금 김문수 지사 저 장관을 도우려고 했던 분인 것 같은데, 근데 김문수 장관 쪽에는 뭐 별로 가지도 않고 계속 한덕수 대행을 띄우고 있습니다.
음.
근데 이게 뭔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 문제 한번 짚어보고요.
어제 엠비씨가 여론조사를 했는데요. 아주 재밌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아, 김문수 장관과 한동훈 전 대표가 동률에 나타나는 여론조사가 발표가 됐습니다.
네.
꽤 의미 있는 아마 여론조사 같은데 이 문제 한번 짚어보고요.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민주당이 어제 트럼프와 한덕수 대행의 통화 때문에 완전히 망친 그 이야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보시면서요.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